오래 연애하고 같이 사는 문제는 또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제발 옷 좀 걸어놓으라고.
제발 옷 좀 걸어놔.
동기부여가 확실히 돼.
안녕하세요. 돈되는엄마 동금입니다. 오늘은 저의 유부녀 친구들과 2025년 목표를 세우고 비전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2주 전에 연간 목표 세우기와 만다라트 작성법을 소개했었는데요. 이번에는 그걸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막 30대에 접어든 어린 유부녀 친구들이 갓생을 향해 도전하기 위해 모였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촬영을 위해 특별히 숙소도 빌리고 신년 선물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즐거운 깜짝 장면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는 사실 23살에 결혼을 해서 올해로 벌써 8년차 유부녀예요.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났죠? 신혼초에 설레는 느낌이나 가족 계획과 업무 사이에서 고민했던 시절이 솔직히 조금씩 희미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막 결혼한 신혼부부인 유부녀 친구들과 함께 그들의 비전과 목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도 새로운 영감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친구들 정말 열정 가득한 갓생러들이거든요. 그런 갓생러들이 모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친구들을 만나러 이동해볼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갑자기 왜 말을 안 해? 갑자기 카메라 의식하게 됐어.
결혼하니 뭐가 좋은지 아니면 어떤 생각보다 뭐가 달랐는지.
오래 연애하고 결혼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완전히 안다 라고 생각하고 결혼한 거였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사는 문제는 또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다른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나는 먹고 이렇게 먹어서 바로 난 치워야 돼. 그러니까 남편은 좀 이렇게 쉬고 넓은 데 있다가 좀 피해.
MBTI 뭐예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을 때 이걸 하겠다는 거야. 한 번에. 잠깐만. 계속 컴퓨터 게임하는 거야.
뭐가 좋아?
그래서 그러니까 나도 내 마음이 생겼어.
먼저 베푸는 것도 많이 해주기도 하고, 남편은 전혀.
아량이 좀 넓은 편이야?
나? 근데 나는 오히려 살수록 나의 허물을 많이 들켰지. 나는 이제 생활 습관이 남편이 제발 옷 좀 걸어놓으라고.
벌써 스트레스 받아.
제발 옷 좀 걸어놓으라고.
제발 옷 좀 걸어놔.
나는 오히려 좀 남편한테 미안한 게 그렇게 해주는 사람들은 그만큼 자기한테도 그런 걸 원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나는 이제 내가 좀 그렇게 둔한 거에 대해서 좀 미안할 때가 있어. 그냥 아 이런 게 좀 결혼 생활이구나. 둘이 이렇게 발을 걸음을 맞춰서 가야 되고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게 엄청 길고 넓고 많은데 내가 이제 남편이랑 어떻게 살아갈까 아직도 모르겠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뭐였으면
먹을 거?
책과 관련된 거.
어떻게 알았지?
됐어.
나 이거 갖고 싶다 생각했는데. 나 완전 아니 이거 한번 봤거든. 내가 네 사진에서 너 갖고 싶다 생각했었어 이거.
한 손으로.
귀찮은데 막 이렇게 보잖아. 이게 딱 눌러놓으면 안 넘어가잖아.
아.
이게
어, 너무 좋다.
야, 너 이거 준비하는
지혜 속에
진짜 진짜.
이렇게 해서 사진 한번 찍자.
아 그래?
우리 엄지 이렇게 띄워서.
Thank you, thank you.
2025년 목표를 같이 한번 공유해 볼게요.
살을 뺀 건강한 사람이고 싶어요. 행복한 부부가 되기, 행복한 가족 되기, 더 성장하는 사업장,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독서, 그다음에 머리를 건강하게 하는 머리 채움 공부,
그 비전보드 알려주세요.
행복한 부부, 행복한 가정, 그다음에 가족의 안식처, 연 2회 해외여행. 난 해외를 너무 좋아해. 그래서 일단 음악 원장 및 다른 경제활동이라고 적었어요. 그다음에 건강한 취미 가지기.
써보니까 어땠어?
약간 좀 막연한 것도 있고, 근데 나는 일단 건강한 취미 가지기라고는 했지만 좀 모호하잖아. 근데 평생에 걸쳐서 좀 윤택한 삶을 살기 위하여 뭔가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었어.
다 이루어지길 응원합니다. 우리 핑크 선생님.
저요. 비전보드. 일단 첫 번째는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일하는 N잡러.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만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메디컬 건물 건물주. 그 다음에 방학 때는 가족과 함께 미국에서 한 달 살기. 이걸 위해서 또 다른 목표는 미국의 멋진 내 집 마련. 다섯 번째는 1인 1악기로 가족 음악회 열기. 가족끼리 하나는 이상은 필수.
웃기다.
마지막은 남편이랑 같이 뉴욕 마라톤 풀코스 41.19 완주하는 거.
근데 되게 구체적으로 잘
그니까.
하고 싶은 게 있네.
딱 정해져 있어.
그러면 2025년의 목표는 뭔가요?
일단은 주식 공부를 좀 해보려고. 배당금으로 내 용돈벌이 정도는 할 수 있을 만큼. 그러려면 좀 많이 모아야 되고. 당연히 두 번째로 중요한 건강. 일단 이 두 개가 내 목표.
어때? 비전보드랑 목표 세워보니까.
근데 확실히 뭔가 동기부여가 확실히 돼.
처음 해보는 걸 거 아니야?
뭘 해야겠다는 거에 목표가 구체적으로 그려지니까 하나씩 단계를 좀 밟아야겠다. 막연했던 게 좀 구체적으로 된다.
일단 화목하고 성장하는 과정. 그래서 서로를 좀 이렇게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같이 성장하는 과정. 그리고 나는 약간 아파트인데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진 최첨단 아파트.
안에 막 수영장 맞아.
맞아. 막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다 있고, 막 아침 조식 주고, 막 약간
너무 좋다.
나 조식 주는 거 진짜 좋더라.
그런 그런 아파트에 살아보고 싶고, 그 다음에 나는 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가족들이랑 여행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네 번째가 자식들에게 아낌없이 지원해줄 수 있는 경제력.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한테 존경받는 교사. 이렇게 따뜻한 말로, 위로의 말로 사람들을 강화시키는 사람을.
가자. 그래.
이제 알아서 간다.
오늘은 갓생을 꿈꾸는 저의 유부녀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비전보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친구들과 수다도 떨고 목표도 세우고 비전보드도 꾸미다 보니 저는 어느새 2025년이 더 기대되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사실 이런 건 혼자 하면 대충 넘어가거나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처럼 친구들과 함께하니 더 즐겁고 의지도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친구들과 한번 해보세요. 야, 너 올해 목표 뭐야? 한마디 던지면서 비전보드 세워보자 라고 제안을 해보세요. 혼자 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살짝 공유해주세요. 같이 응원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살짝 응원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고 실속 있는 콘텐츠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 갓생 화이팅!